<laughs> 이 문제 어려운 것 같지만 완전히 숨어져 있다. 자, 봐봐. 이거 y절편이잖아. y절편 얼마야? x가 영일 때 y는 삼. 요 점의 좌표가 영 콤마 삼이야. 영 콤마 삼이니까 이 그래프가 영 콤마 삼을 지나잖아. 그럼 요거 대입, 대입, 대입 하면 만족하겠지. y좌표가 얼마야? 삼이니까 삼은요. 자, x좌표는 영이야. 영 집어넣으면 영 되고 여기도 영 집어넣으면 영 되고 b, b는 삼이라는 거 금방 얻을 수 있잖아. 얘 삼이래, 삼. 됐어요? 됐지? 자, 그러면 우린 뭐라고 쓸까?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 미지수 이제 하나 있지. 자, 그러면 또 얘가 어딜 지나? 지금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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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 마이너스 일 콤마 영. 그치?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니까 y좌표는 영이고요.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집어넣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일 곱하기 a는 a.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은 플러스 일. 요렇게. a는 얼마? 마이너스 일입니다. 오, 금방 찾았다. 그치? a는 마이너스 일, b는 삼. 자, 그러면 한번 써봅시다. 이차함수. y는 자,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 요거의 최대값을 c라고 한다는 거야. 그럼 최대값 구해주면 되지 뭐. 까짓까. 마이너스를 끄집어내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라라링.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거 반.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얼마? 플러스 삼. 얘는 그대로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마이너스의 이 부분이 완전 제곱이잖아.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삼 하면 얼마야? 사. 아하, 일 콤마 오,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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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일이었구만. 일, 일 콤마 요 y 값이 얼마야? 사. 일 콤마 사가 꼭지점이잖아. 그치? 와, 쉽다. 그치? 그러면 c가 사라는 거네. 최대값이니까 c는 사. 됐어요? 자, 오케이. 요 봐, 여기 요것도 이 차이잖아. 그럼 여기도 삼이라는 거 알 수 있다? 음, 이건 뭐 너희들 다 아는 거였지? 자, 우리 에이비씨 값 A, B, C 더해주면 되겠지. A는 마이너스 일, B는 삼, C는 사. 어, 얼마? 칠 빼기 일, 육. 오케이. 자, 그래 답은 육.